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, 집에 이걸 꼭 두세요. 돈복 터져요 라는 그런 내용으로 집에 그 뭘 두라고 하는지 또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집의 공간에서 그 사람 손이 그 덜 가는 곳은 주로 그 모퉁이나 아니면 그 그곳에 있는 그 물건들을 우리가 그 자주 사용할 일이 없을 때는 꼭 모서리 지점이 아니어도요. 사람의 그 손길이나 또 발길은 자연 또 뜸해지겠죠. 이런 곳에 그 여러분들께서 문방구나 또 다이소에 가면 그 파는 그 형광펜을 하나 사셔서요. 이때 그 같은 그 형광펜이라고 해도 모습이 좀 두리뭉실할수록 좋습니다. 너무 그 볼펜처럼 뾰족한 그런 형광펜보다는요. 이걸 그 모서리 공간이나 또 사람 그 손길 발길이 잘 가지 않는 그곳에 그 두시면 됩니다. 눕혀 두셔도 좋고요. 또 세워 두셔도 좋습니다. 대개 그 집안 공간에서는 지금 그 설명처럼 사람 그 손이나 발이 덜 비치는 곳에 아무래도 그 부정성의 그 에너지는 먼지 쌓이듯이 또 뭉쳐지기 쉽죠. 그렇다고 우리가 또 그런 곳마다 찾아서 또 조명을 단다든지 아니면 뭐 일부러 또 관리하기는 또 이게 쉽지 않습니다. 그럴 때는 바로 오늘 설명드린 이런 그 두리뭉실하게 생긴 이런 형광펜 아주 좋죠. 집안에 머물러 있는 그 부정성이 또 돈복이나 또 사람의 그 운세에는 걸림돌이 되겠죠. 그런 경우에 또 형광펜의 이런 배치로 집안에 그 흐르는 그 에너지는 풍수적으로 보면 선순환의 그 활로를 다시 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의 그 유입을 또 촉진시켜주게 되고요. 집안 공간을 처진 그 에너지가 아닌 그리고 생동감이 있고 또 색채감이 있고 또 활력이 있는 그런 기운으로 다시 그 전환시켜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간단한 그 풍수 방법으로 돈복을 또 크게 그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